번호판이 없어서 탁송차로 싣고 가야 한다고 하니 탁송비 20만원에 30만원 더 얹어서 50만원 주시더라. 그러면서 산이 워낙 오지라서 도착하면 1박 할 생각으로 오래. 특이한 사람이구나 정도만 생각하고 계약을 마쳤어. 현금이랑 신분증 사본, 계약서를 금고에 보관하려고 하는데 내 윗고참이 말을 걸더라고. 신분증을 보더니
이거 계약하신 분이 방금 오신 분이야.
맞다고 하니 이분이 3년 전에 자기한테 승용차를 한 대 샀었다고 하더라. 그러면서 살도 많이 빠지고 키도 좀 작아진 것 같다고 궁시렁거리더라. 3일 후에 그 선배가 또 날 부르더라.
내가 봤을 땐 진짜 그 사람 아니었는데 신분증이랑 정확히 확인하고 맞아.
난 그 선배가 내 고객 뺏어가려고 관심을 가지시나 생각하고 살짝 짜증냈었어. 그날 밤 잠을 잤는데 꿈에서 그 고객이 나오는 거야. 깔깔깔깔 웃으면서 나를 따라오는데 도끼를 들고 있었어. 꿈자리가 너무 안 좋아 고참한테 가서 그 고객 정보 좀 볼 수 있냐고 물어봤는데 그 당시 차를 팔았던 등록증에 등록상 주소지가 찍혀있는데 매장이랑 가깝더라고. 무슨 생각이었는지는 모르겠는데 그 집을 가봤어. 폐가는 아니고 빈집처럼 보였는데 관리가 안 된 집처럼 보였어. 지나가는 아줌마한테 물어봤는데 그 집에 강도가 들어서 기운이 안 좋다고 하는 거야. 뭔가 파면 팔수록 느낌이 안 좋았어. 고참한테 가서 고객 얼굴이 많이 달랐냐고 물어봤거든?
회사 다니던 사람이었고 딸도 2명 있는 딸 부자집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.
라고 하는데 여튼 계약도 끝났고 내일 차가 오는 날이라 그러려니 했어. 탁송차 기사님이랑 함께 산으로 갔는데 포장도로까지는 탁송차로 싣고 비포장도로부터는 내가 운전해서 올라갔어.